자, 가스레인지 위에 기체가 든 실린더가 있습니다. 자, 피스톤 위에는 질량이 5kg 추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를 정지되어 있습니다. 자, 가스레인지에 불을 비친다면 여기 있는 피스톤은 위로 올라가서 다시 정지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가스레인지 불을 피우기 전과 피우고 난 이후에 변하는 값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쉬운 거 뭐부터 할까요? 네, 부피부터 할까요? 네, 부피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부피는 증가했다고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압력은 어떻게 됐을까요? 압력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외부에서 열을 받았고 또 일을 했으니까 과연 어떻게 됐을까? 네, 요거에 대한 답은 외부에서 받은 열 그리고 일, 이걸 보시지 마시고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 정지라는 걸 보셔야 돼요. 정지. 자, 정지라는 이야기는 무슨 말이죠? 우리가 합력이 뭐다? 우리가 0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나타내고 있습니다. 합력이 0이다. 무슨 말이냐면, 자, 추와 피스톤의 무게, 아래쪽 가지는 무게와 자, 기체가 위로 미는 힘, 요 힘이 어떻다는 거죠? 우리가 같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 있는 우리가 이 피스톤의 단면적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 힘이란 곳에서 우리가 압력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압력은 면적분의 뭐였죠? 우리가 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힘 F는 우리가 뭐냐면 압력 곱하기 우리가 뭐다? 우리가 면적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부와 외부, 아래쪽에 가진 힘과 위로 미는 힘이 같다는 이야기는 여기는 뭐가? 압력이 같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힘을 통해서 우리가 합력이 0이라는 통해서 우리가 내부의 압력과 외부의 압력이 같다는 걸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압력은 어떻다? 우리가 일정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온도에 대해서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온도. 자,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 쉽지 않습니다. 열을 받았고 일을 했습니다. 그럼 온도는 어떻게 될까? 쉽지 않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앞에서 배웠던 걸 한번 총동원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뭘 동원할 거냐면 이거 기억나시나요? 자, 우리 보일샤레 법칙 T분의 우리가 PV는 어떻다? 우리가 일정하다. 자, 언제 쓸 수 있다 말씀드렸죠, 제가? 네, 맞습니다. 우리가 기체 분자의 개수가 일정할 때, 변하지 않을 때, 밀폐되어 있을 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물론 이 문제는 밀폐되어 있다는 가정하에서 제가 여러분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제가 말씀드렸던 게 요거 외우면 좋지만 좀 더 쉬운 거 있죠. 우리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도 일반화시켰던 PV는 뭐다? 우리가 NRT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여기서 N은 뭐였나요? 우리가 몰수였죠? 몰수. 기체 분자의 수였습니다. 얘는 기체 상수였습니다.
이제 쉽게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때요? 여기는 우리가 몰수와 우리가 이상 기체 상수는 상수잖아요. 일정하잖아요. 새로운 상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압력도 우리가 일정하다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 말은 상수죠. 그 말은 부피는 어디에 우리가 부피는 여기 있는 부피는 우리가 온도에 비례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물론 절대 온도입니다. 자, 부피가 커졌으니까 우리는 온도는 어떻게 했다 우리가 높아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걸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혹시 요거 기억나십니까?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기체 분자 한 개의 운동 에너지에다가 계수를 곱하시오. 그 결과 우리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기억나십니까? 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게 N이 뭐라고요? 기체 분자 수거든요. 밀폐되어 있으니까 뭐하다? 우리가 일정하다, 불변하다. 그럼 우리는 운동에너지 확인하면 되겠네요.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라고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보세요. 여기에 있던 기체 분자에 우리가 속력과 여기 있는 기체 분자의 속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V1이라고 그러고 여기를 V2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부피가 두 배가 되었다면 기체 분자의 밀도는 반으로 줄어들 거고요. 자, 그러면 내부의 압력은, 내부에서 가는 힘은 여기는 기체 분자가 피스톤과 충돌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럼 한 개가 충돌할 때와 두 개가 충돌할 때 어떤 경우에 더 강하게 충돌해야만이 같은 힘을 효과, 같은 압력을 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우리가 V1보다는 V2가 더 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강한 속력을 가야만이 그만큼 더 강한 충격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이 값이 우리가 어떻게 된 거죠? 우리가 커졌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있는 뭐가 우리가 온도도 올라갔고 내부 에너지도 증가했다는 걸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정리할 게 있겠네요. 이와 같은 열역학 가지고 우리는 등압 변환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뭐가 일정하죠? 우리가 보는 것처럼 압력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등압이라고 하고 있고요. 자, 등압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부피가 커지게 되면 온도가 커지게 되고 높아지게 되고 그리고 내부 에너지가 어떻게 되고 있다? 우리가 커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내부의 속력도 빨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기체 분자에. 자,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을 것 같아요. 또 뭐냐면 열과 일의 관계. 열을 받으면 일을 해야 되고 역으로 일을 받으면 열을 방출해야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피가 작아지면 압력, 온도는 내려가고 내부 에너지는 감소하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했던 내용을 우리가 압력과 부피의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처음에 여기의 부피를 제가 V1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V1.
그리고 커졌을 때 부피를 제가 이렇게 V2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V2. 자, 그러면 우리가 V1일 때까지, V1일 때, 부피 V1일 때 우리가 압력 어떻게 됐습니까? 압력을 제가 이렇게 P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V2일 때 압력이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V2일 때 압력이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이렇게 우리가 V2가 됐다는 걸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확인할 게 뭐가 있느냐면 압력과 부피의 그래프에서 면적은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면적은? 네, 여기 있는 면적은 우리가 2를 의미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하, 2를 했군요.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압력과 부피 관계에서 우리가 보일 샤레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P와 V1의 온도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온도가 일정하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여기 제가 T1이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절대 온도를 제가 T1 T1을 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V2일 때 우리가 온도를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T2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제가 T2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웠던 우리가 반비례 우리 그래프 기억날지 모르겠네요. 자, 이 y는 우리가 x분의 a를 기억나시나요? 자, 우리가 xy 좌표에서 우리가 a 값이 커지게 되면 우리가 여기 있던 반비례 그래프에서 원점으로 멀어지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똑같아요. 자, 우리가 보게 되면 압력은 우리가 여기 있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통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압력을 비교를 해본다면 우리가 압력 P는 V분의 nRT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값이 커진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이죠? 우리가 T 값이 커진다는 이야기고, 그 말은 우리가 가운데에서 중앙에서부터 거리가 점점 멀어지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T1보다는 T2가 크다는 사실을 그래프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등압 변화는 온도가 변하고요, 내부 에너지가 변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은 외부에서 받은 열량 빼기 우리가 한 1, 여러분들 기억나고 계시죠? 열역학 제1법칙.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등압 변화를 위해서는 열을 받았고요. 그렇죠. 네, 열을 받았고 또 뭐다 우리가 외부에 일을 하는 그런 변환이 된다는 여러분, 변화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가스레인지 위에 기체가 든 실린더가 있습니다. 피스톤은 그림같이 실린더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자, 가스레인지를 켜게 된다면 변하는 물리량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우리 열역학에서 사용하는 물리량 세 가지 한번 또 작성해 보도록 할까요? 뭐가 있죠 우리가? 네, 부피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압력에 대한 이야기도 이야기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가 온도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이는 것처럼 부피는 변화 있나요? 없나요? 없죠. 부피는 우리가 일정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압력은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사실 압력은 잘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말할 수가 있긴 해요. 열을 가하게 되면 안에 있는 우리가 기체 분자의 운동 속도가 어떻게 될까요? 빨라지게 되겠죠. 네, 기체의 운동 속도가 빨라지게 되니까 우리가 에너지를 받아서 빨라지게 되니까 우리는 압력은 증가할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같아요. 자, 근거가 뭐였죠? 그렇죠. 다름 아닌 우리가 열 에너지를 가했기 때문에 우리는 압력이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온도 또한 왠지 열을 받았으니까 올라갈 것 같은 예감이 든다. 그죠? 그래서 이걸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맞는지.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압력은 우리가 아는 공식 뭐가 있습니까? 네, 우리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PV는 뭐다? 우리가 nRT라는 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부피가 일정하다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여기는 N은 분자 개수니까 밀폐되어 있다면 변하지 않을 것이고요. 근데 기체 상수 변하지 않을 것이고요. 그래서 온도를 안다면 부피를 알 수가 있는데 온도를 알 수가 없네요. 그럼 우리는 압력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온도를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온도와 관계되는 식, 우리가 열 에너지, 에너지 관계되는 우리가 온도와 관계되는 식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있는 식 바로 뭐냐면, 자, 기체 분자의 내부 에너지는 우리가 운동 에너지, 기체 분자 한 개의 운동 에너지의 평균값에다가 우리가 기체 분자의 개수를 곱하시오라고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결과 여러분들은 이 값은 우리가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또 한 가지 알고 있는 게 있죠. 열역학 제1법칙. 우리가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외부에서 받은 열량 빼기 뭐다 우리가 외부의 한 일이라는 사실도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해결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가 보게 되면 우리가 여기 일을 확인할 수 있게 열량, 외부 열을 받았고요. 자, 일은 얼마만큼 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열역학에서 우리가 기체가 한 일은 압력 곱하기 뭐였죠? 우리가 네, 부피의 변화량이었습니다. 자, 보이는 것처럼 부피는 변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값은 우리가 얼마랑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이 값은 우리가 이게 0이기 때문에 이것도 0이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우리가 나중에 우리가 에너지는 처음에 내부 에너지에다가 우리가 내부 에너지 변화량만큼 되는데 그 결과 얘는 다시 써본다면 처음에 우리가 내부 에너지에다가 받은 열량만큼 더해줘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내부 에너지는 여기 있는 내부 에너지는 증가하게 되고 내부 에너지 증가하게 되니까 여기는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온도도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게 되고 온도도 증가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사고를 높이기 위해서 제가 덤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뭐냐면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 식을 한번 볼게요. 내부 에너지와 온도 관계 한번 볼게요. 실제로 우리가 기체의 우리가 온도는요, 사실 기체 분자의 총 개수가 아니라 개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 절대 온도는 기체 분자의 운동 에너지와 우리가 뭐냐면 절대 온도는 비례한다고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돼요. 사실은. 그리고 우리가 내부 에너지는 우리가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N 곱하기 기체 분자 개수에다가 평균 온도를 곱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값은 우리가 여기 있는 기체 분자 수와 여기 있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써본다면 우리가 기체 분자 운동 에너지는 2분의 3 KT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단원자 분자란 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모르시더라도 일반적으로 단원자 분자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내부 에너지는 우리가 2분의 3 nRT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 있는 우리가 이걸 바꿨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NKBT라고 쓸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뭐가 보이냐면 여기 있는 우리가 기체 분자의 개수에다가 온도를 곱한 값이 뭐다? 우리가 내부 에너지에 비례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기체 분자 한 개의 운동 에너지 우리가 온도에 비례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 있는 내용은 참고사항으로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시면 조금 더 열역학을 이해하시는데 편하게 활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방금 같은 이런 우리가 열역학 과정을 우리는 등적 변화라고 합니다. 등적 변화. 이유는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우리가 등적 변화라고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했던 이야기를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압력과 부피 관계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압력과 부피. 자, 우리가 부피가 일정하다. 어떤 부피가 처음에 부피가 일정했죠. 부피가 일정하고요. 부피는 변하지 않고 보니까 압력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우리가 네, 올라가고 있는 걸 여러분들은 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압력이 이렇게 올라간 거 여러분들이 그래서 P1이었다면 우리는 이렇게 P2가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우리가 압력과 부피와 온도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압력이 V일 때 P1일 때 온도의 그래프를 그린다면 이 같은 온도의 그래프를 그린다면 우리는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T1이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래프를 그린다면 어떻게 그릴 수가 있을까요? 네, 이렇게 이거 따라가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네, T2라고 할게요. 자, 알고 계시죠? 자, 어디가 온도 더 높다? 우리가 T1보다는 T2가 더 높다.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시죠? 네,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등적 변화에서 우리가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열역학 제2법칙 써본다면, 자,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외부에서 받은 열량 마이너스 W인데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열량은 모두 내부 에너지 변화량으로 사용됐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가스레인지 위에 기체가 든 실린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는 피스톤을 줄을 통해서 위로 잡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가 어떤 역할을 할지 궁금하시죠? 자, 이 친구 역할은 이런 역할이에요. 자, 우리가 가스레인지에 불을 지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는 피스톤이 위로 올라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친구가 힘을 쓰지 않고 있다면 우리가 여기 있는 압력이 일정한 거 우리가 앞에서 배웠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어떤 역할을 할까 하냐면, 여기는 기체의 온도 변화를 시키지 않고 일정한 온도로 위에 있는 피스톤이 위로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줄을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친구가 온도 변화 없이 가스레인지에 열을 가하고 친구가 있어 줄을 잡아당겨서 온도 변화, 기체의 온도 변화 없게 만들었다면 이때 변화는 물리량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우리 앞에서 했던 것처럼 한번 물리량을 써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부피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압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요. 또한 우리가 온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는 것처럼 부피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네, 부피는 이렇게 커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 쉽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친구가 한 역할이 뭐라고 그랬죠, 우리가? 네, 온도의 변화가 없다. 그래서 이 온도는 일정하다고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자, 부피는 커졌고 온도는 일정하다. 자, 압력은 어떻게 될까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그대로일까요? 자, 여러분 느낌은? 네, 일정할 것처럼 느끼잖아요, 혹시? 네, 일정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느낌상은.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 열을 가했고, 열 에너지를 가했고, 우리가 그리고 여기서 이 사람이 뭐랬죠? 열 에너지를 받으면 온도 어떻게 돼요, 우리가? 네, 온도가 올라가야 돼요. 그죠? 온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 사람이 뭘 했나요? 일을 했죠. 네, 일을 했으니까 일을 하게 되면 우리는 온도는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온도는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왠지 느낌상 우리가 일을 하고 여기 있는 친구가 일을 했기 때문에 온도가 내려가고 열을 받아서 우리가 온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왠지 느낌상 우리가 온도, 여기 압력은 일정할 거라는 식의 아마 느낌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는지 여러분 생각이. 자, 첫 번째 생각, 여러분들 뭐가 있었죠? 우리가 네, PV는 뭐다? 우리가 PV는 NRT라고 여러분 기억날 거예요. 그죠? 자, 확인해 볼게요. 이 값은 일정하고요. 물론 밀폐되기 때문에 일정하고요. 또 뭐가 우리가 온도도 일정합니다. 아, 이 값이 일정하군요. 일정하니까 우리가 압력은 어떻게 우리가 부피의 반비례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오, 그래서 예상과는 다르게 여기는 압력은 어떻게 된다? 우리가 압력은 일정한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 우리가 일정한 게 아니라 내려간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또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 뭐가 있죠? 우리가 기체의 우리가 온도를 결정하는 건 누구라고 그랬죠? 우리가 네, 온도를 결정하는 애는 제가 뭐라고 하냐면 기체 분자의 운동 에너지라 말씀을 드렸죠. 네, 운동 에너지는 우리가 2분의 1 mv 제곱인데 우리가 온도가 일정하니까 뭐가 일정하다 우리가? 그렇죠. 여기는 우리가 속력이 일정하다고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속력이 일정한데 우리가 부피는 어떻게 됐습니까? 커졌습니다. 자, 그러면 밀도는 어떻게 되나? 밀도? 네, 밀도는 공기 있는 기체 분자의 밀도는 밀도가 내려간다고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부딪히는 우리가 분자의 개수를 비교한다면 우리가 만약 부피가 두 배 되었다면 여기서는 우리가 두 개의 기체 분자가 때린다면 여기는 한 개의 기체 분자가 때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속력이 어떻다고요? V1과 V2 속력이 어떻다고 우리가 같다는 걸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왜? 온도 같으니까. 그렇다면 당연히 하나가 하던 일을 둘이가 하는 일을 하나가 때리게 되니까 당연히 압력은 작아진다는 걸 여러분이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우리가 열역학 가지고 뭐라고 그러느냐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압력이 어떻다, 우리가 압력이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우리는 등온 변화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등온 변화에 대해서 그래프를 통해서 또 이야기를 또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압력과 부피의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자, 온도가 어떻다고요? 네, 온도가 일정하다는 걸 여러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부피가 여기를 V1이라고 그러고 여기에 부피를 V1이라고 그러고 여기 부피를 V2로 한다면 부피가 V1일 때 압력이 있겠죠. V1일 때 압력을 제가 P1이라 하도록 하고요. 이때 압력을 제가 P1이라 할게요. P1. 여기 압력을 P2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V2일 때는 우리가 색깔을 노란색 한번 해볼게요. V2가 된다면, 네, V2가 된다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P2라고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우리는 이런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그래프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온도가 일정하니까 우리가 압력과 부피의 그래프에서 온도 그릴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온도가 일정하다. 그죠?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 자, 우리가 열역학 제1법칙 한번 적용시켜 본다면 열역학 제1법칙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은 뭐라 되죠? 우리가 외부에서 받은 열량 마이너스 뭐다 우리가 외부의 한 일이라고 여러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어때요? 일을 했나요? 네, 이만큼의 여러분 일을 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만큼 일을 했고, 자, 일을 했는데도 일을 하게 되면 우리가 내부 에너지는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 값이 얼마죠? 우리가 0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외부에 일을 했는데 그만큼 우리 외부에서 열 에너지를 받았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단련된 실린더 내에는 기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가 이렇게 피스톤을 위로 이렇게 잡아들 거예요. 자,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있는 피스톤을 이렇게 위로 올라온 거 당연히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변하는 물리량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먼저 우리가 부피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 나누고요. 그리고 압력에 대해서 또 이야기 나누고 또 우리가 온도에 대해서 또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조건을 줬습니다. 자, 외부와의 열교환이 안 되는 우리가 단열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단열된 우리가 실린더와 우리가 피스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실린더는 이렇게 위쪽으로 사람 힘에서 위로 올라간 걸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부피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부피는 커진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압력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압력을 쓰기 위해서 우리는 압력 배웠던 압력 관계된 공식 우리가 PV는 우리가 nRT를 쓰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확인해 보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부피는 커졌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기체 분자의 수, 네, 밀폐되어 있다 가정하고 기체 분자의 수와 여기 있는 우리가 기체 상수는 일정하거든요. 자, 그런데 확인해야 될 게 뭐냐? 온도를 봐야 되는데 온도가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아니면 일정한지를 알아야만 우리가 압력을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우리 여기는 압력을 구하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온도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온도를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온도 확인되는 거 어떤 게 있었냐면 우리가 운동 에너지는 우리가 어디에 절대 온도에 비례하더라. 기억나시나요? 자, 그리고 우리가 내부 에너지 또한 우리가 절대 온도에 비례하더라. 물론 우리가 기체의 개수도 영향을 받지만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값은 우리가 어떻다 기체 개수는 일정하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내부 에너지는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열역학 우리가 제1법칙 뭐가 있었죠 우리가? 네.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은 외부에서 우리가 받은 열량 마이너스 우리가 W 이라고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외부의 한 일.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열되어 있다는 말에서 외부와의 열출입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Q 값은 얼마이다? 0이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또 이 기체는 어디 방향에 힘을 가했습니까? 네, 내부에 있는 기체는 우리가 항상 바깥쪽으로 힘을 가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기체는 피스톤을 우리가 피스톤 입장에서는 기체가 위쪽으로 이렇게 힘을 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물론 힘을 가하는 양이 우리가 압력을 가하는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또 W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한 가본다면 W는 우리가 P 압력 곱하기 부피의 변화량이거든요. 부피가 커졌으니까 외부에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내부 에너지는 어떻다 우리가? 네, 내부 에너지는 A의 변화량은 우리가 음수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음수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나중에 우리가 내부 에너지를 어떻게 했다 우리가 감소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내부 에너지는 감소되었으니까 여기서 온도 또한 이렇게 감소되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온도는 어떻게 했다 우리가? 네, 내려갔다는 걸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야기 끝났네요. 자, 부피는 커졌고 우리가 온도는 내려갔어요. 그러면 우리가 압력을 구해본다면 압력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부피가 커졌으니까 이 식을 좀 바꿔본다면 어떻게 바꿀 수 있나요? 네, 압력 P는 V분의 nRT가 되니까 어떻게 됐죠? 우리가 압력은 어떻게 했다? 우리가 압력은 내려간다는 걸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같은 이런 열역학 과정을 우리 뭐라고 할까요? 네, 우리는 단열 변화라고 합니다. 자, 나왔죠? 어디 나와 있죠? 네, 여기에 우리가 단열되었다는 말이 들어있죠. 네, 말 그대로 외부와의 열교환이 없는 변화를 우리는 단열 변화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프를 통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압력과 부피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부피를 제가 V1이라고 그러고요. V1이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부피를 제가 V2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압력을 제가 P1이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압력을 제가 P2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V1일 때, 네, V1일 때 압력은 얼마였다? 우리가 P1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를 그린다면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P2일 때는 V2일 때, 네, V2일 때 우리는 부피는 우리가 또 이렇게 압력은 이렇게 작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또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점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 온도에 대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싶거든요. 우리가 V1 곱하기 P1, P1 곱하기 V1을 우리가 꼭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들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여기는 우리가 P2 곱하기 V2를 꼭 그림을 그린다면 어떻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을까요? 네, 그림이 이렇게 변화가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제가 T2라고 하고요. 여기를 제가 네, T1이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가 온도가 더 높은 겁니까? 네, 바로 우리가 T1이 T2보다 온도가 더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 단열 변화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단열 변화는 이렇게 온도가 내려가는, 부피가 커지면서 온도가 내려가는 이런 우리가 과정을 거치겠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때 한 일은 이만큼의 넓이라고 여러분들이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열역학제 우리가 1법칙을 단열별 연결시켜 본다면 나와 있었지만 우리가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은 외부에서 받은 열량 마이너스 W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이때 열량은 얼마이다? 우리가 열량은 여러분들이 0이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마이너스 W가 똑같다. 자, 외부에서 우리를 외부 일을 했다면 내부 에너지는 증가하게 될 것이고 외부에서 일을 받았다면 내부 에너지 증가하는 그런 현상을 여러분들은 볼 수 있습니다.